이준석도 같은 목소리 냅니다. 이준석 제가 그랬죠? 이준석 한동훈하고 한편이라 그랬죠? 봐요. 이준석이 말하기를 한동훈이 국힘 전당대회에 나와야 된다. 그러면 김문수 이길 것이다 라고 하네요. 한동훈하고 이준석 한편이네요. 뭘 우야. 이준석 원래 그랬어. 제가 이미 평가해드렸잖아요. 이번 대통령 김문수가 패배한 원인, 이재명 정권 탄생 1등 공신이 바로 누구죠? 이준석. 왜? 보수 우파 단일화 실패했잖아요. 8% 얻어서 놓고는 이준석이 물론 단일화 한다고 해서 모든 표가 다 김문수 쪽으로 오진 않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산술적으로는 이준석과 김문수 합치면 이재명보다 높잖아요. 두 번째, 또 이재명 정권 탄생 1등 공신이 누구죠? 한동훈이잖아요. 이거는 이제 우리 그 시청자분들이 이제 다 이해하시더라고요. 이건 한 달들 보고 있나? 한 달들 반박해봐요. 이번 이재명 정권 탄생을 도운 1등 공신이 한동훈이라고. 왜요? 역사 강사로 조금만 돌아가 볼까요? 첫 번째, 한동훈이 없었더라면 12.3 비상계엄 이후에 윤석열 대통령은 국회에서 탄핵되지도 않았잖아요. 이재명 손잡고 한동훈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시켰잖아. 맞지요? 한 딸들, 개딸들 맞지? 두 번째, 따라서 한동훈이 아니었으면 국회에서 대통령은 탄핵되지 않았을 거고 헌법재판소에서 파면되지도 않았겠죠. 따라서 한동훈이 아니었다면 조기 대선도 없었겠죠. 따라서 조기 대선 결과 이재명 정권이 탄생한 1등 공신은 누구 때문이다? 한동훈 때문이다. 자, 한 딸들, 개딸들 반박해보세요. 팩트 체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그래서 제가 이야기했죠. 누가 한동훈을 돕는다고? 좌파 언론들이 한동훈을 도울 것이다 그랬잖아요. 왜? 좌파들이 장기 집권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죠? 우파를 분열시켜야 되죠. 보수 우파 분열시키기 위해서 누굴 이용하면 되죠? 한동훈 이용하면 되잖아요. 왜요? 한동훈은 국힘에서 당론으로 결정한 걸 안 지켜. 이번에 내란 특검도 국힘 당론으로 하지 말자 했는데 한동훈은 민주당과 똑같은 목소리를 냈으니까 한동훈은 민주당에서 보낸 첩자다. 한동훈은 민주당의 이중대다. 한동훈은 민주당에서 보낸 프랑치다. 라고 저는 평가를 합니다. 언론인으로서. 자, 한 달들 반박 한번 해보십시오. 계속해서 한동훈은 민주당 같은 목소리 내고 있잖아. 이준석하고도 같은 목소리 내네요. 좋아요. 이렇게 해서 국힘을 이끌어가고 전당대회에서 당대표 되면은 하십시오. 다만 저는 뭐 절대 그게 동의할 수가 없습니다.